오늘 영상 하나 찍을라 했거든요, 님들아. 오늘 무슨 영상을 찍을라 했냐면, 아니 댓글에 그런 댓글이 많이 달리더라고. 사랑님 제발 이 열매 좀 써주세요. 이 열매만이 제작자를 이길 수가 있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 열매를 쓸 겁니다. 여러분들, 제작자를 이기는 열매라면은 뭐가 생각나요? 스핀, 스핀, 세세, 스핀, 스핀. 아, 스핀이 역시 많죠. 아니 자꾸 이 열매를 써달라고 하더라고, 채팅으로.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 스핀 열매 한번 써보겠습니다. 댓글로 자꾸 스핀 열매 써주세요, 이 댓글만 수십 개가 달려가지고 오늘 한번 스핀 열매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들어가서, 아, 이 열매를 왜 자꾸 써달라고 하는 거야 님들아. 이게 제작자를 이기는 열매라며. 이거 누가 쓰냐 솔직히. 이거 제작자가 이 열매 쓰는 거 보고 불쌍해가지고 져주는 거 아닐까? 스핀 카타나 써달라고? 일단은 오늘은 이 스핀 열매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이 스핀 열매를 쓰기 전에 무제한이 있기 때문에 무제한으로 이 열매를 먹어보도록 할게요. 무제한을 줬어. 네, 무제한 열매가 많어. 근데 쓰진 않지만 다 스핀 열매 무제한이 놀랍게도 있습니다. 오늘은 이 스핀 열매 무제한 바로 한번 사보도록 할게요. 바로 구매. 아, 이 열매가 굉장히 쓰레기인데 님들아. 이 열매만큼 안 좋은 열매가 없어요 님들아. 스킬을 좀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날아가는 게 끝입니다. 이 열매의 능력은 이게 끝이에요. 진짜 얼탱이가 없는데 오늘은 이 열매 야무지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사기다. 와, 개사기. 아니 대체 어떤 면을 보고 사기라고 하는 거야 얘들아. 이게 어딜 봐도 사기야. 아, 근데 이걸로 공싸움에 돌아다니면은 날 기습하는 사람이 있지 않을까? 어? 쟤 스핀이네? 하면서 나를 막 공격하지 않을까? 그러면 오늘은 님들아, 내가 스핀으로 공싸움에서 이렇게 돌아다닐 테니까 님들이 날 저격해가지고 나 공격하는 사람 있으면 그 사람을 죽이는 거야. 어때? 어, 좋은데? 현상충 참교육하기. 괜찮은데 또 다른 색다른 컨텐츠를 만들었습니다. 아, 괜찮은데 내가 미끼가 될 테니까 님들이 와가지고 죽이는 거야. 어때? 이거지. 쑥. 이거 호날두였나? 그러면은 공섭으로 가가지고 이 스핀 열매로 미끼가 돼가지고 저희 시청자분들이 죽이는 컨텐츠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스탯을 좀 바꿔야겠죠. 스탯이 내가 어떻게 돼있지 지금? 아, 마침 열매 1000으로 돼있네요. 그러면은 바로 공섭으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스핀으로 어그로 끌게요. 나 스핀인데 나 잡을 사람. 아, 어퍼야 맞을래? 아, 어퍼 차단할까 이거? 이거 아무도 공격 안 하나? 아니 얘들아, 나 관심 좀. 나 여기 있을게 얘들아. 애들이 관심이 없는데 여기 애들은 현상이 낮아가지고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네요. 다음 서버. 현충인 사람으로서 사람들이 주변에 있으면 공격 안 해요. 아, 사람들이 없는 곳으로 가야 되는구나. 사람들이 없는 곳으로. 오케이 오케이. 아니 왜 이런 거 할 때만 기습 안 당해? 사랑님 찐인가? 나를 알아봤는데 이거? 아, 이러면 안 되지. 한번 얘를 한번 노려볼까? 아, 뭐야? 님들아! Help! Help help!
기습 기습! 누구야? 예지! 오케이, 가버려? <laughs> 야, 이 친구 기습하네. 야, 그래, 걸려들 줄 알았어. 하하, no no 짜빔. <laughs> 그래, 낚일 줄 알았다니까. 사랑님 찐인가 이러놓고 공격하는 거 봐. 저 얌체 같은 녀석. 역시 현상금이 어중간할수록 무서워. 확실히 50만보다 10만이 더 무서워, 님들아. 뭐 나갔는데? 나갔어. <laughs> 이게 기습에 실패하니까 바로 나가버리네. 아, 뭐야. 뭐야. 아니, 은보님. 아니, 갑자기? 갑자기 후원을. 아, 감사합니다. 자, 리액션으로 다음 서버 가보도록 할게요. 후원해주시는 건 감사하지만, 여러분들 맛있는 거 드세요. 자, 일단은 경호원들이 올 때까지 기다려줍니다. 경호원, 경호원! Help, help! 자, 영상 잘 챙겨보고 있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이, 뭐, 간 곳마다 알아봐. 사랑님 보고 PVP 영감 많이 받았어요. 아, 그래요? 그럼 1대1 떠볼래요? 얼마나 늘었는지 볼까? 한번? 네, 스핀으로 1대1 떠줄게. 친구야, 가자. 제가 질 거 뻔한데 저 스핀 쓸게요. 어때요? 이 사람 맘모스인데? 불안불안하다잉? 야, 이 사람이 맘모스냐, 님들아? 내 영상을 보고 배웠다는 건 나 말렙 아닌 사람한테 봐주는 거 없어요, 친구님? 어, 뭐야, 큰일 났는데 이거? 바로 U. 하하! 친구야, 내 영상 봤으면은 이것도 알아야지. 그렇지. 내 영상 봤으면 이것도 알아야지. 나 말렙한테 자비 없는 사람이야. 알지, 알지? 나 말렙한테 자비 없어. 거기 아닌데. 오케이, 오케이. 잉 가서 박수. 헤헤. 메롱메롱. 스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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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핀. 오오오. 가서 감전. 가버렸? 뭐야, 왜 10만이야? 아, 어쨌든 이렇게 스핀으로 이겼는데 내 영상을 본 사람이라면 너 내가 태양수 쓸 거 알고 있었어? 점! 아이, 친구야, 미안하다. 내가 현상은 줄게. <laughs> 귀요미네, 귀요미. 현상은 드리도록 할게요. 저 사람이 제 안티팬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현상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뭐야? 죽을래? 어, 뭐야? 여기! 오케이. 잘 걸렸죠? 너 죽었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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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긴가? 오케이, 가버려? 아, 뭐야? 이 사람도 10만인데, 님들아? 아니, 뭐야? 스핀 사기인데, 님들? 이 스핀이 사기인 이유가 뭐냐면은 상대방이 방심을 해서 죽어버려. 뭐야? 둘이 싸우는데 갑자기? 뭐야, 뭐야, 뭐야? 분열 뭐야, 분열 뭐야? 역시 이게 공섭인가? 갑자기 싸움이 났네요, 지들끼리. <laughs> 귀여운 친구들이구만, 역시. 이야, 역시 잘하시네요. 아, 감사합니다. 이게 스핀입니다, 님들아. 여러분들도 다들 스핀 쓰세요. 정말 사기 열매입니다 라고 약을 팔면 안 되겠죠. 사실 정말 쓰레기예요, 이 열매. 근데 상대방 방심을 유도하기에는 제일 좋은 열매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자, 3, 2, 1, go go! 헤헤 헤헤헤. Go go라고 했지롱. 오, 뭐야, 피했어. 죄송해요. 오케이? 아, 오케이. 잘 들어갔네. 자, 이렇게 현상은 드렸습니다.
<laughs> 미안하다. <laughs> 여기! <laughs> 너가 만렙을 찍었어야 친구야! 여기! <laughs> 만렙을 찍었어야지 친구야. 그래도 현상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태양색이 있는 존재하는 이유가 뭔데? 이렇게 쓰라고 존재하는 거 아니야. 하루에 이 영상. 오, 잠깐만! 아, 님들아 좀 많이 무서운데? 님들 여기 좀 많이 무서워요. <laughs> 아, 여기서 막 나 죽을 것 같아. 물음표. 안녕하세요. 저 사람은 이등님이시네. 날 알아보시네. 안녕하세요. 뭐야, 나쁘진 않네. 착하신 분들이네. 아, 나가자마자 죽을 것 같은데? 나가볼까? 나가면 시체가 돼버리는 거 아니야? 시체가 되는 거 아니야? 나가자마자? 공격하나? 공격 안 하는데? 오, 나 살았다 님들아. 오오오오오오, 무서워요 무서워요. 야, 뭐냐? 아, 이분들 착하시네. 공격 안 하시네. 때렸어! 뭔 쳤어 지금? 쳤어 지금? 오호, 너 지금 나 쳤지? 보험 사기. <laughs> 근데 얘 생긴 게 왜 이래? 뭐야 이거? 이거 핵임? 이 사람이 누워있음? 아! 아! 아, 때렸어 저 사람이! 아파 아파. 때렸어 때렸어 라고 하면은 초보자 학살이겠죠. 과연 나를 공격할 사람이 있을 것인지. 이 사람 좀 위험해요 님들아. 이 사람 위험해 님들아. 위험해 위험해. Hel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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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p. 오케이 오케이. 좋아, 가버려. <laughs> 그래, 공격할 줄 알았어. 너 딱 걸렸어. 아하, 이 녀석 이 녀석 안 되거든. 아, 좋았다. 아, 그래, 기습당할 것 같았어 뭔가 느낌이. 와, 이걸 이기네. 좋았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공섭에서 현상 충돌을 이제 한번 잡아봤는데 정말 색다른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이게 킹피스의 현실판이라고 하네요. 킹피스에서 또 다른 재미를 찾은 것 같아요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아, 비켜 얘들아! 여기까지.